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요, 신지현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 단원입니다. 촌락의 생활 모습이에요. 촌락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환경에 따라서 농촌, 어촌, 산지촌 구분할 수 있겠는데요. 농촌의 자연환경, 사람들의 생활 모습, 또 어촌의 자연환경, 생활 모습, 산지촌의 생활 모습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농촌이에요. 농촌의 자연환경과 생산활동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 친구들 낯선 단어 뭐예요? 알고 있기는 하지만 이 생산활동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낯설죠. 생산활동이라고 하는 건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자연에서 직접 얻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요. 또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모든 것들을 생산활동이라고 합니다. 농촌에서는 어떠한 생산활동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이게요, 우리 친구들 농촌의 모습입니다. 농사를 짓고 있는 곳, 과수원에서 지금 과일을 그리고 채소 재배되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여러 가지 시설들을 보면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고 또 농산물 저장 창고라던가 마을회관, 정미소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볼까요? 마을회관이에요. 마을 사람들끼리 굉장히 친밀합니다. 나라의, 그래서 이 지역에 우리 마을에 중요한 일들을 이렇게 결정하기도 하고 그러한 공간이에요. 그런 장소, 여가를 즐기기도 하고요. 그게 바로 마을회관입니다. 여기 여기. 다음이 인공수로예요. 인공수로라고 하는 말은요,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만든 물길이에요. 농사 짓는데 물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식물이 자라는 데 있어서 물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우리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이 내가 필요한 곳까지 갈 수 있게끔 물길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공수로고요. 그리고 정미소라고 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정미소가 뭘 하는 곳일까? 벼가 생산이 돼요. 그런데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오는 쌀 아래 모습, 밥의 모습은 그 벼의 모습과 좀 다르지요? 벼를요, 우리가 먹는 쌀로 바꿔주는 그러한 공간이 정미소 되겠습니다. 아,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 곳이 농촌이구나.
농촌의 자연 환경부터 하나하나 꼼꼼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고 평평한 땅이 있습니다. 아, 요 정도 우리 친구들 알고 있어요. 강이나 하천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낮은 산도 있습니다. 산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산지촌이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때문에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낮은 산들도 볼 수 있어요. 농촌에서의 생산활동의 모습은요. 논에서 벼농사를 짓고요. 벼농사를 짓는 공간이 논이에요. 논이고 또 밭에서 여러 가지 채소를 재배합니다. 쌀이 난다 하면 논이고요. 채소가 난다 라고 하면 밭입니다. 비닐하우스에서 꽃을 재배하기도 하고 과수원에서 다양한 과일을 재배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농산물이 생산되는 곳입니다. 농촌에서 볼 수 있는 시설들 우리 앞에서 살펴봤지만 자세한 의미 알고 가자고요. 농지에 물을 대기 위해서 만든 물길이 인공수로입니다. 사람들이 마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여가를 즐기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쌀을 찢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을 정미소라고 해요. 농산물 저장 창고는 수확한 농산물을 안전하고 오래 보관하기 위한 저장 창고입니다. 우리 친구들 거꾸로 물어볼까요? 이 마을은요, 인공수로도 볼 수 있고요. 정미소도 볼 수 있고요. 농산물 저장 창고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촌락은 어디일까요? 라고 거꾸로 물어봐도 우리 친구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농촌입니다. 시설도 촌락마다 조금씩 모습이 달라요. 왜냐하면 자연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이 종사하는 직업이 달라지지요. 그러면서 필요한 시설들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기 선생님이 세 개 동그라미 쳤어요. 마을회관은 다른 곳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동그라미 치지 않았거든요. 이러한 시설들이 있다면 농촌이구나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촌 사람들의 생활 모습. 농촌의 집들은 서로 모여 있습니다. 같이 마을을 이루면서 살아가요. 생산을 위한 공동 작업이 많아 같이 하는 게 많아요. 품앗이를 한다던가 이러면서 같이 오늘은 우리 논에 가서 같이 일하자. 내일은 너희 논에 가서 내가 같이 일할게 라고 하면서 같이 일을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협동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서 사람들끼리 친해질 수밖에 없겠지요. 교류가 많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렇습니다.
이웃사촌이라는 말 우리 친구들 알지요? 이웃이 그만큼 친하다, 친밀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옆집의 수저가 몇 개인지 알 만큼 정말 정말 친하게 지냈거든요. 농촌은 그렇게 교류가 많다, 친하게 지낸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는 일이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그리고 협동이 많이 필요한 공동 작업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 농촌 사람들이 농사일 이외에 하는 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가축을 기른다던가 농기구를 팔거나 수리하는 일. 농촌하면 무조건 사람들이 다 농사만 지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농기구를 수리한다던가 농기구를 판다던가 이러한 일들도 농사를 짓는 데 반드시 필요한 일이겠지요. 그래서 농사일 이외에 하는 일에 들어갑니다. 자, 계속 보면요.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 우리 친구들 농촌 체험 학습 가본 적 있나요? 가서 고구마도 캐보고 감자도 캐보고 해본 적 있지요? 그러한 체험을 할 수 있게끔 돕는 일 농촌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농업 기술을 연구하고 알려주는 일들도 농촌 사람들이 농사일 이외에 하고 있는 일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교과서 핵심 자료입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요 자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한번 볼까요? 농부가 한 해 동안 하는 일이에요. 농촌에서는 계절에 따라 하는 일이 다릅니다. 곡식이나 채소를 재배하는 일은 이 시기를 잘 맞추어야 하기 때문에 자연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계절, 시기 이러한 것들은요, 사람이 만든 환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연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자연 환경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계절에 따라서 한번 구분해 봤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모습입니다. 농촌 사람들이 봄에는요, 한 해 농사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논밭을 한번 이렇게 간다던가 아니면 모내기. 우리 친구들 모내기 알아요? 모내기는요, 일단 모판에다가 이렇게 쌀알을 심어가지고 벼를 심어서 이렇게 모를 나게끔 합니다. 그걸 논에 심는 거예요. 그게 모내기입니다. 채소 씨앗에 뿌린다든지 이러한 일들을 봄에 해요. 한 해 농사의 시작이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고요. 여름철이 되면은 김매기. 김매기? 이게 뭐야? 뭘까요, 우리 친구들? 이 식물들이 자라면서 잡초 같은 것들이 나지요. 그러한 것들을 뽑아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수확하고자 하는 그 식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그게 바로 김매기예요.
여름이 되면 비도 많이 오고 태풍도 불기도 하지요. 우리 농작물들을 안전하게 잘 수확할 수 있게끔 관리하는 일도 여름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 해를 이렇게 하면서 농사를 지었어요. 결실을 맺어야겠지요. 수확입니다. 그리고 그 수확한 것을 판매하는 것, 가을에 하는 일이에요. 그럼 겨울철에는 아무것도 안 하나? 우리 마트에 가면 채소들을 만날 수 있어요. 겨울에. 겨울에 사실 옛날에는 야채를 먹을 수가 없었어요. 채소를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하는 것이 가능해지게 되면서 겨울철에도 우리 채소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비닐하우스에서 재배를 한다던가 다음 해 농사 준비를 하는 계절이 겨울입니다. 시기에 따라서 이 농부가 한 해 동안 하는 일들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 자연 환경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봄에는 논밭갈이를 합니다. 봄이 되면 논의 흙을 갈아주고 거름을 뿌립니다. 한 해의 시작이죠. 준비를 하는 거예요. 모내기는 싹을 틔운 벼를 논에 옮겨 심는 것을 모내기라고 합니다. 채소 씨앗에 뿌리는 것도요, 봄에 해요. 한 해 농사의 시작이죠. 여름에는 김매기, 잡초를 뽑아 없애는 것. 그래서 내가 수확하고자 하는 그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농작물 관리는 태풍이나 비 피해를 입지 않도록 농작물을 자주 살펴보고 비바람에 쓰러진 벼를 세워주는 것들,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계절이 여름이고요. 가을에는 수확을 하는 계절이지요. 농작물, 과일 등을 거두어들이고 농작물을 판매합니다. 겨울에는 다음 해 농사 준비를 하기도 하고 추운 겨울에 비닐하우스를 이용해서 농작물을 재배하기도 합니다. 자연환경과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 확인할 수 있었어요. 궁금하이 볼까요? 왜 농촌 사람들은 서로 교류가 많은 걸까? 농사일은 일손이 많이 필요한 공동 작업이 많기 때문에 농촌 사람들은 교류가 많고 주민들 사이에 유대관계, 친하게 지낸다, 친밀하게 지낸다, 굉장히 가족과 같이 지낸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공동 작업이 많기 때문입니다. 궁금 와이까지 살펴봤어요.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소단원 촌락의 생활 모습 그 두 번째입니다. 어촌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어촌의 자연환경과 생산활동입니다. 어촌의 생활 모습은 어떨까요? 일단 우리 친구들이 어촌하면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될 것이 바다입니다. 넓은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이 바다를 기반으로 사람들이 생활을 하는데요. 물고기를 직접 잡는 모습, 그리고 기르는 모습이에요. 요거 기른다라고 해서 양식업입니다. 양식장에서 양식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해녀도 만날 수 있어요. 해녀가 있는 곳, 아, 어촌이구나. 요렇게. 등대도 볼 수 있고요. 등대는 왜 필요한 걸까? 등대는요, 이렇게 배가 잘 돌아올 수 있게끔 바닷길을 알려주는, 밝혀주는 그러한 것이 바로 등대 되겠습니다. 마을회관 보이고요. 생선 직판장 보입니다. 해수욕장에서 사람들이 막 신나게 놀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배가 대어져 있어요. 요거 우리 친구들 부두라고 하고요. 파도가 육지 쪽으로 오는 것을 막겠다라고 해서 만든 시설이 방파제예요. 요게 방파제구나. 이러한 시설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어촌입니다. 어촌은 물고기만 잡나요? 아니요. 그것 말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오징어가 말려지고 있네요. 그리고 갯벌에서 여러 가지 먹을거리들을 채취하고 있는 모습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정리 한번 할까요? 어촌의 자연환경은 주변에 바다가 있고요. 갯벌과 모래사장이 있습니다. 어촌의 가장 대표적인 자연환경이라고 하면 바다를 떠올리시면 되겠지요? 어촌의 생산활동은 가까운 바다나 먼 바다에 나가 고기잡이를 하고요. 물고기나 미역을 기르는 양식업을 합니다. 갯벌에서 조개나 굴을 캐는 것도 어촌의 생산활동의 모습이고요. 해녀들이 잠수해서 여러 가지 해산물을 채취하기도 합니다. 소금을 얻기도 해요. 염전에서 소금을 얻기도 합니다. 모습 볼까요? 어촌의 생산활동의 모습, 고기잡이를 하고 있는 모습, 양식업의 모습이고요. 조개나 굴을 캐는 모습, 그리고 해녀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먹는 소금도 어촌에서 난다는 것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어촌에서 볼 수 있는 시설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파도가 육지 쪽으로 밀려오는 것을 방패처럼 막겠다. 방파제, 부두, 마을회관, 등대, 그리고 여러 가지 수산물들을 건조할 수 있는 건조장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어촌도 마찬가지예요. 시설을 보면서 아, 이곳이 어촌이구나 역으로 추측할 수 있거든요. 방파제, 부두, 등대, 건조장 이러한 시설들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뭘 생각해야 돼요? 아, 이곳은 어촌이구나 라고 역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촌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을 할까? 바다와 관련된 생산활동을 많이 합니다. 바다와 직접적, 간접적 관련이 있는 일들을 많이 한다는 것. 또 생산을 위한 공동작업이 많아서 사람들 간의 교류가 많습니다. 이건 앞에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 농촌의 특징과도 비슷하지요? 공동작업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끼리 친밀하게 지낸다라고 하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사람들이 일기예보에 관심이 많습니다. 일기예보에 왜 관심이 많을까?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일고 그러면 우리 친구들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기예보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날씨가 나쁘면 고기잡이를 하지 못하고요. 강풍으로 인해 양식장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일기예보에 이렇게 집중한다. 관심이 많다라고 우리 친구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촌 사람들이 고기를 잡고 기르는 일 이외에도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얼음을 만들어 팔아요. 얼음을 왜 만들어 팔까요? 수산물, 생선은요, 쉽게 상합니다. 그래서 오래도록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얼음을 만들어 파는 일을 담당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시장 가서 보면 뭐 고등어, 삼치 이러한 것들이 얼음이랑 같이 있는 거 본 적이 있지요? 좀 더 신선하게 소비자들에게 가게끔 하기 위해서 얼음과 같이 보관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얼음이 많이 필요하겠죠. 얼음을 만들어 파는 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고기를 잡는 기구를 파는 일도 하고요. 수리하는 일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부들이 좀 더 안전하게 어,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끔 지켜주는 일도 담당하고 있고요. 고기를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을 이어주는 일, 경매 막 이렇게 숫자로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도 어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구나 라고 우리 친구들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핵심 자료 만나볼게요.
어촌에서 볼 수 있는 시설들 우리 첫 번째 페이지 그림에서 만나봤었는데요. 좀 더 정확한 의미 한번 알고 갈게요. 부두는요, 배가 닻을 내리고 머무르기 위한 시설입니다. 차가 주차장에 주차를 하듯이 배는 부두에 이렇게 배를 댄다 정리하시면 되지요. 사람과 짐이 오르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 둔 곳이 부두입니다. 방파제는 항구로 밀려드는 파도를 막기 위한 시설이고요. 건조장은 오징어와 물고기 같은 수산물을 잘 말리기 위한 시설입니다. 이러한 건조장이 있어서 우리가 마른 오징어를 먹을 수 있는 거지요. 마을회관은요, 사람들이 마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거나 모여서 여가를 즐기기도 하는 공간입니다. 등대는 밤에 다니는 배들을 위해 불을 밝혀 뱃길을 알려주는 시설이에요. 이러한 시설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곳은 어디? 어촌입니다. 자, 모습은 이래요. 부두, 방파제, 건조장, 등대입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어촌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 자, 어촌 체험의 모습, 어촌 체험을 마치고 우리 가족은 할머니께서 살고 계시는 바닷가 마을을 찾았습니다. 마을에 도착하니 갯벌에 물이 빠져 조개잡이가 한창이었습니다. 갯벌이 물이 들어오면 밀물, 나가면 썰물이지요. 썰물 때 드러나는 지형이 갯벌입니다. 갯벌에 물이 빠져서 조개잡이가 한창이었어요. 우리 가족도 호미를 꺼내 조개를 잡았습니다. 항구에서는 고기를 잡으러 나갔던 배에 고기가 가득 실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업을 하고 있는 모습. 마을에는 잡은 고기를 바로 팔 수 있는 시장이 있었고요. 가공할 수 있는 시설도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시장에서 싱싱한 생선과 조개를 샀습니다. 샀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봤어요. 그 모습은요, 이래요. 갯벌 체험을 하고 있는 모습, 어시장을 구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장 같은 데 가보면 요런 거 본 적 있죠. 바다 근처에 있는 시장, 어시장에 가보면 이렇게 다양한 생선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교과서 핵심 자료까지 살펴봤어요. 우리 친구들 단원명 한번 볼까요? 촌락의 생활 모습 세 번째입니다. 촌락의 생활 모습, 이제 산지촌 하나 남았어요. 산지촌의 생활 모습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산지촌의 생산활동과 생활 모습을 이렇게 그림 한 장으로 준비를 했어요. 살펴보면 어때요, 우리 친구들? 지하자원을 캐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하자원.
그리고 나무를 얻고 있는 모습이에요. 목재를 얻고 있는 모습. 그리고 양도 기르고 소도 기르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목장입니다. 목장. 목장의 모습. 그리고 버섯을 재배하기도 하고요. 산비탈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이에요. 계단처럼 깎았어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 같지요? 계단식 논. 계단식 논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논농사는 무조건 농촌에서 지을 것 같다라고 우리 친구들 혹시 생각하고 있나요? 계단 모양으로 깎아서 논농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채소를 재배하기도 하는데요. 높은 곳에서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올라온 이곳에서 농사를 짓는 것, 채소 재배하는 것을 고랭지 채소라고 하거든요. 요거 중요해요. 고랭지 채소가 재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지촌의 생산활동 생활 모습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까요? 산지촌은요, 산이 많고 울창한 숲이 있습니다. 산지촌은 산이지요. 산지촌의 생산활동은 경사진 밭, 계단식 논에서 농사를 짓고요. 숲에서 목재를 얻거나 나물이나 버섯, 약초를 캐기도 합니다. 산지촌은 이러한 모습으로 생산활동을 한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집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농촌과 어촌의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집들이 모여있지 않습니다. 띄엄띄엄 집들이 있는 모습 보여요, 우리 친구들? 공동 작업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산지촌은 앞에서 배운 농촌과 어촌과는 다르게 이렇게 같이 하는 협동 작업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집들이 흩어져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볼게요. 산지촌 사람들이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산을 가꾸고 지키는 일, 사람들에게 휴식처를 제공하는 일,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마음도 편안해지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제공하는 일, 지하자원을 캐는 일을 하기도 하고요. 꿀을 얻기 위해서 벌을 기르는 일도 합니다. 요거 우리 친구들 양봉이라고 해요. 이렇게 벌을 기르기도 합니다. 산지촌의 생활 모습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촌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농촌, 어촌, 산지촌. 각각 어떠한 일들을 하고 또 어떠한 것들을 얻는지 보면 농촌에서 주로 농업을 하잖아요. 농가 밭에서 곡식과 채소 등을 재배합니다. 주로 농촌에서 발달하고요. 이렇게 곡식과 채소라고 했으니까 생산물들은 당연히 그것이 되겠지요. 또 어업은 바다에서 고기를 잡거나 기르는 일, 양식업이죠. 김과 미역을 따는 일입니다. 어업, 물고기와 관련이 깊어요. 어촌에서 발달합니다. 생선, 조개, 김, 굴, 미역, 소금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임업은요, 산에서 목재나 나무를 얻고 버섯을 재배하는 일이에요. 요거 우리 친구들 산지촌에서 주로 하는 일입니다. 버섯, 나물, 뭐 이러한 것들을 얻지요. 축산업은 소나 돼지를 기르는 일을 축산업이라고 하고요. 관광업은 사람들이 촌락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일을 관광업이라고 합니다. 주로 농촌에서 농업, 어촌에서 어업, 산지촌에서 임업이 이루어지고요. 또 그 밖에도 축산업과 관광업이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모습이 이래요. 농촌에서 주로 농업이 논농사, 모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과수원에서 사과를 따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업은 물고기를 바다에서 잡고 있죠. 등대도 보이네요. 임업은 버섯을 이렇게 캐거나 아니면 나무를, 목재를 얻고 있는 모습. 관광업은요, 뭐 우리 해수욕장 가서 뭐 신나게 놀고 또 농촌을 체험한다든지 뭐 어촌을 체험한다든지 이러한 체험 활동들이 이곳에 들어갑니다. 요렇게 우리 친구들 촌락의 다양한 산업들 살펴봤어요. 핵심 자료, 고랭지 채소. 요거 중요하죠. 요거 중요합니다. 강원도의 산지촌에서는 높고 험한 산비탈의 밭에 배추나 무와 같은 채소를 많이 재배합니다. 요렇게 펼쳐지는데요. 요걸요 우리 친구들 고위 평탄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일반 평지보다는 조금 높은 곳에서 채소를 기릅니다. 왜 그러냐면요. 등산을 하면요. 산을 백 미터 올라갈 때마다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기온이 떨어집니다. 여름에 우리 친구들 너무 덥잖아요. 채소가 잘 자라기 힘들어요. 서늘한 여름 기후를 이용해서 농사가 이루어집니다. 고랭지 채소예요. 이 지역은 여름철에도 서늘해서 채소가 자라는데 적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고랭지 채소가 재배가 돼요. 고랭지 채소는 땅이 높아 서늘한 산간 지역에서, 아하, 고랭지 채소는 산지촌에서 이루어지는 거구나. 수확하는 시기가 아래의 평지와는 다르기 때문에 인기가 있고요. 또 맛도 좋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은 채소가 고랭지 채소 되겠습니다.
산지촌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시설들 만나보겠습니다. 목장은 소, 양, 말 등을 기르기 위해 일정한 시설을 갖춘 곳을 목장이라고 합니다. 사료 저장 창고는 목장과 아주 가까이에 있겠지요. 가축의 먹이로 사료를 저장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산림욕장은 숲속을 거닐면서 숲의 기운을 쐬는 일을 할 수 있는 환경과 시설을 갖춘 곳을 산림욕장이라고 해요. 버섯 재배장은 버섯을 재배하기 위한 시설을 갖춘 곳입니다. 목장의 모습이고요. 버섯이 재배되는 버섯 재배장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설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하, 산지촌이구나 연결할 수 있어야겠네요. 왜 촌락마다 서로 발달한 산업이 다른 것일까? 아, 요것도 중요하네요. 농촌, 어촌, 산지촌 등 서로 다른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는 촌락에서는 각각의 자연 환경에 발달하기 알맞은 농업, 어업, 임업 등 다양한 산업을 볼 수 있어 라고 합니다. 나는 물고기를 잡고 싶어요. 그런데 주변에 바다가 없습니다. 그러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없죠. 이렇게 자연 환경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촌락. 그렇기 때문에 그 촌락들이 가지고 있는 자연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 발달된 산업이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봤습니다. 궁금 와이까지 확인해봤어요.